이 섬에서 여기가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이야, 저기 고구마밭이 있네요. <laughs> 이제 내리막길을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밑에도 이제 내리막길입니다. 아우, 저는 예전에 육백 마지기 내리막길을 한번 갔다 온 다음에 너무 그때 시급을 해가지고 내리막길만 보면은 되게 무섭습니다. 그래서 일단 엔진 브레이크 잡고 아주 천천히 내려갑니다. 어, 캠핑카를 사시면은 정말 이런 내리막길들은 조심해야 되고 오르막길이 있으면 긴장하셔야 됩니다. 왜냐고 하면은 내리막길이 나오니까요. 전에 육백 마지 갔다가 내려오는데 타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가 보니, 내리니까는 브레이크 패드가 열이 받아가지고 연기가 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뭐 이렇게 막 물로 식혀가면서 깜짝 놀래가지고, 원래는 그렇게 식히면은 이 디스크에 균열이 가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는 하지 말고 식혀서 천천히 내려오면 되는데, 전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때는 막 물로 생수로 막 생수로 갖다 부으면가지고 이렇게 식혔었는데요. 여러분도 캠핑카를 사시면은 요 부분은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정말 저 연기가 나면서 브레이크가 안 들어요, 안 들어. 그냥 밟아도 그냥 미끄러져 내려가는 거예요, 그냥. 그때 깜짝 놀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내리막길만 보면은 좀 노이로제 같은 게 있습니다, 제가요. 그래서 일단은 뭐, 아, 이 산이 올라간다라고 생각되면은, 아, 긴장을 합니다. 그래서 산 올라가는 도로 같으면은 또 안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요. 마을로 들어가는 길 같은데 여기도 경사도 때문에 <laughs> 내려가지를 못하겠습니다. 끝내주네요. 어우, 저 밑쪽으로는 항구가 있는 것 같고요. 항이 있는 것 같고, 저곳에서는 바다를 좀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 좀 둘러보니까는 이곳에는 대부분 다 이 섬 가쪽 이렇게 둘레로 해서 하는 이 길이 있고요. 그 길을 중심으로 해서 바닷가 쪽으로 내려가 가지고 이렇게 집들이 형성되어 있는 경우, 그리고 아니면은 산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집들이 형성되어 있는 경우, 뭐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중간에 뭐 산을 가로질러 가지고 어 길이 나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야, 저 양식장들도 보이네요. 예, 뭐 물이 좋으니까는 양식장을 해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뭐 고등어 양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어 회도 팔고 고등어 구이도 팔고, 지금까지 고등어는 저는 절여서밖에 안 먹어봤는데, 어, 살은 고등어를 바로 잡아가지고 구이를 하는, 해서 먹은 거는 오늘 처음 먹어봤습니다. 가격은 좀 비쌉니다. 어, 고등어 구이가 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왜 이리 비싸냐 <laughs> 물어봤더니 이게 살은 고등어랍니다. 생고등어를 잡아가지고 바로 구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캠핑장도 있습니다. 캠핑장도 있어가지고요. 사람들이 텐트를 가지고 캠핑하러 어, 바다를 바로 보면서 어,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제법 큰 캠핑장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캠핑을 또 하시면 되고요. 우리 캠핑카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뭐 이렇게 아까 전망대 쪽이나 뭐 그런 데서 뭐 하룻밤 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섬은 뭐 그렇게 크진 않은데 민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펜션이라든지 그런 거, 그런 게 제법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청보리 오토 캠핑장이라고 뭐 여기도 있는가 봐요. 캠핑장이. 요 밑쪽은 내려가면 있는데 이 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길이 뚝 떨어집니다. 뚝 떨어져 이렇게. 그러니까는 아, 이 캠핑카로는 이게 제가 위쪽에서 촬영을 하면서 지금 보여드리지만은 어, 거의 뭐 낭떠러지다시피 이렇게 지금 도로가 위쪽에 있거든요. 근데 마을은 이제 바닷가 밑, 바닷가 쪽에 있어요. 그러면은 그 내려가기 위해서 얼마나 가파르게 길이 있겠냐는 거죠. 그래서 길이 군데군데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진입로가 보였지만은, 아, 이거는 가면 안 된다. <laughs> 절대 안 된다. 어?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내리막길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좀 길들이 가파르고요. 그래서 운전하실 때는 상당히 조금 주의를 기루, 기울이셔서 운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섬을 한 바퀴 쭉 돌면서 어, 캠핑카를 가지고 이렇게 좀, 어, 뭐 하루 정도 머무를 수 있는 곳, 그런 거를 좀 찾고 있는데, 일단은 뭐 항구 주변에는 뭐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아까 전망대 쪽에 아까 한 곳에 어, 그게 뭐 번잡하지 않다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지나니까 바로 옆에 뭐 관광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섬을 투어하는 관광버스 같은데 뭐 그쪽에도 괜찮습니다. 지금 여기도 마을 내려가는 입구거든요. 으아, 씨. 어이구, 어이구. 보십시오. 마을 내려가는 입구가 지금 이렇습니다. 급. 자, 여기가 군데군데 어, 이런 포인트들이 있네요. 지금 여기도 뭐 전망대 비슷하게 어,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정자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는 view가 나오는 곳이 있는데요. 이런 곳에서도 뭐 캠핑이 가능하겠네요. 뭐 깨끗하게 사용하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전망, 저 위에 전망대보다는 전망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기는 일단은 뭐 풀밭이니까, 풀밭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